장기도 좋게 해서 그야말로 구설수를 살아나갔습니다. 그리고 흥남에 철수해가지고 오늘에 하고 돌아와가지고 오늘에까지 있는데 제가 3년 동안 계속해서 전투에만 참여했습니다. 제가 참여한 것은 첫째 가칠봉 전투, 백마고치, 북접희요, 삼각지, 철의 삼각지, 그리고 여러 곳에서 3년 동안 저 참전했습니다. 그러나 제가 오늘날까지 이렇게 건강하게 유지하고 있는 것은 모든 후배님들이 아직도 카투사를 우리 나라를 위해서 봉사하고 한미 동맹을서 봉사하고 있는 것은 내가 자부심 느끼고 제가 건강하게 오늘까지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특히 대구에서 이제 이벤트를 하는데 초청해 주셔서 더 감사드리고요. 특히 내가 자랑하고 싶은 것은 우리 노만 버틀러 이분이 월남 참전했고 또 63년부터 제가 캠프워커 병원에 근무할 때 같이 근무했습니다. 그리고 오늘까지 자기가 부인도 우리 한국 부인입니다. 그리고 한국 사람도 거의 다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분도 나이가 저보다 2살 늦습니다. 90살입니다. 그런데 아주 건강하게 우리 대구에서 지금 제가 참전 카투사 카투사 유공자 회를.